자, B단계 유형 뽀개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3개, 귤 7개 들어있어요. 사과 A라고 놓고 사과는 3개야. 귤이 있어요? 맛있겠죠, 그죠? 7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5개를 끄집어냈는데 나오는 귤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요. 자, 일단 확률 분포표를 잘만 표현해 주면 끝나는 거겠죠. 자, 일단 이 중에서 몇 개를? 5개를 뽑아요. 근데 뭐의 개수야? 나오는 귤의 개수죠. 귤은 누군데? 너의 관점에서 보면 되겠죠. 그러면 적은 거는 얘 3개 뽑고 얘 2개 뽑았을 때, 즉 귤의 개수가 2개일 때, 그 다음에 3개일 때, 4개일 때, 5개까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얘네부터 확률들을 계산해 봐서, 그지? A 이상일 때 딱 반이래요. 이렇게 A가 물어본 거예요. 그죠? 이 중에 누군지를 물어본 겁니다. 자, 일단 2부터 봐야 되는데, 일단 분모는 얼마냐면 10개 중에 2개, 5개를 끄집어내요. 그런데 2개라는 건 7개 중에 2개 끄집어내고 3C3은 쓸 필요 없음. 그럼 정리해주면 10C5가 수가 좀 만만치 않네요. 9, 8, 7, 6 5패로 나눠줌 5, 4, 3, 2, 1. 그럼 6이, 12 이렇게 먼저 약분해 줄게요. 약분되고, 그 다음에 4는 너랑 약분되고, 그 다음에 3도 너랑 약분되고, 그럼 정리해주면 9, 7에 63, 63에다가 4를 곱해주세요. 그럼 분모가 2, 1, 252가지인가요? 꽤 많네요. 그죠? 그래서 분모가 다 252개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지? 자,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 7C는 76. 76을 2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3, 7에 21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일단 3일 때 볼게요. 3일 때는 어떤 일이 벌어져? 여기가 좀 달라지겠네. 네가 3개야? 그럼 여기서 몇 개? 2개만 뽑으면 되고, 그 다음에 7개 중에서 3개 뽑으면 되는구나. 3C는 3이고요. 그 다음에 7C3은 7, 5, 35 이렇게 표현돼서 얘가 몇 가지예요? 100, 105가지가 나와요. 잠깐, 그만. 일단 얘네들이 더한 게 얼마예요? 252분의 126입니다. 너 반띵이 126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더한 게 2분의 1이면 이렇게 더한 것도 2분의 1 되겠죠. 총합이 1이니까. 근데 x는 a 이상이잖아요. 아, 네가 a였구나. 그래서 이렇게 쓸고 지나가야 2분의 1 나올 테니까 자연수 a 값은 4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마이너스 4에 4까지 그래프를 좀 그려보는데 요렇게 요렇게 해서 대칭 형태가 되겠네요. 모양이 마이너스 4에서 4까지 그림을 그려봐요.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단 뭐 k는 상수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절대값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 거기에 4를 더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K 곱했으니까 얘가 4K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요 점이 4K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 X에 4 넣나 마이너스 4 넣나 0이니까 요 점을 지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0이니까 이런 형태로 표현된 게 확률 밀도 함수예요. 자, 그랬을 때 x가 2 이상인 사건을 A, x가 0 이상인 사건을 B라 그럴 때 조건 확률 물어봤어요. 자, 분모에 뭘 깔아준다고? PA분의 분자는 얘네 둘의 곱사건을 보시면 되죠. 그럼 PA는 누군데? 2 이하예요. 여기 4잖아요. 2 이하는 여기쯤에 있겠죠. 여기쯤에 이 면적을 물어보는 겁니다. 이 면적 어떻게 구해? 전체 면적이 1이죠. 1이니까 1에서 요만큼의 면적만 빼면 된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도형과 이 도형이 닮았죠? 그죠? 그러면 이 도형이 1대 2잖아요. 그럼 넓이의 비는 제곱비니까 1대 4가 돼요. 조금이가 1이고 큰 게 4이고, 그럼 1일 때가 궁금한 거고 4일 때는 2도형이니까 반땡이니까 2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그럼 세모난 친구는 8분의 1 결정되겠죠. 네가 8분의 1이구나. 그러면 분모가 8분의 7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자, 분자는 너네들의 교집합. 그럼 A가 여기 부분이고 B는 누구예요? 0 이상이니까 0 이상이니까 이쪽이 되겠죠? 아, 이 노란색으로 빗금친 이 노란색 부분의 넓이가 분자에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8분의 1. 전체는 8분의 4. 얘가 8분의 3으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8을 계산해 주세요. 정답은 7분의 3으로 결정되고 3번에 위치해 있네요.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고요. 분산의 최대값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정리해주면 이렇게 4개 더한 게 1이니 6분의 1, 6분의 2, 얘는 더하면 6분의 3, 2분의 1. 그럼 A랑 B도 더해서 2분의 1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요. 자, 요식 가지고 일단 하나 챙겨두시고 분산에 대해서 고민해보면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요? 변량의 제곱의 평균에 평균의 제곱을 뺀 거야. 자, 그럼 평균도 계산이 되겠죠? 2x부터 갑니다. 2x는 xi pi니까 곱해주세요. 곱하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0이고 b가 될 거고 3분의 1. 이 녀석이 평균인 거예요. 자, 그럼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 변량의 제곱의 평균에 널 제곱해서 곱해 a. 제곱해서 곱하면 0이고요. b이고요. 제곱하면 4니까 6분의 4는 3분의 2인가요? 얘가 변량의 제곱의 평균인 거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뺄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기 3분의 1. 이 녀석의 제곱을 빼서 이게 분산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 문자가 두 개죠? 하나로 표현해 봅니다. 아, 근데 고맙게도 a 플러스 b가 2분의 1이야? 2분의 1이니까 암산이 안 되네요. 6분의 3, 6분의 4, 6분의 7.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마이너스에 그다음 이 친구도 이제 하나의 문자로 볼 건데 b를 없앨까요? b가 얼마예요? b는 넘어가 2분의 1 마이너스 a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 여기가 마이너스 2a가 나오고 그 다음에 너희들 계산 6분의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 친구를 제곱해야 돼요. 제곱해서 다시 한번 쓰면 이거 써볼게요. 마이너스 4a제곱 쓰고 비켜드릴게요. 둘이 곱한 거에 2배. 그러면 여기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5의 2배는 마이너스 3분의 10인데 플러스, 그지? 플러스 3분의 10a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최대 값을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상수. 여기가 36분의 25. 만만치 않네요. 36분의 6, 7에 42 마이너스 25 이렇게 표현됩니다. 맞죠? 다시 확인. 36분의 25를 빼주세요. 6, 7, 42. 맞죠? 이 친구가 36분의 17로 결정되겠네요. 그죠? 36분의 17. 숫자가 뭐 이래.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리면 위로 볼록일 것이고 a가 얼마에서 마이너스 2 a분의 b에서 그럼 마이너스 4니까 이렇게 될 거고 b는 얼마예요? 3분의 10, 3분의 10 이렇게 됐을 때 최대값을 갖는구나. 2로 나눠줌. 그지? 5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a가 얼마일 때? 12분의 5일 때 최대값을 갖고요. 이 값을 어디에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 이 a 값은 이 녀석의 그지 확률이다 보니까 0과 1 사이에 어떤 수가 나와야 됩니다. 맞죠? 0과 1 사이 들어있죠, 그죠? 뭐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고 근데 0과 1 사이 그래서 넣어서 계산하는 건 생략할게요. 아, 수가 좀 별로 안 이쁘네요. 변수 x에 대해서 이제 평균과 변량의 제곱의 평균이 주어져 있을 때 이 녀석 물어봤는데 표준 편차는 더하는 것 빼는 영향 안 받고요. 곱해지는 게 절대값이니까 2배 시그마 x 얘를 물어본 거예요. 결국 얘가 최대라는 건 표준 편차가 최대인 거고 분산이 최대면 되겠죠. 자, 분산 어떻게 구한다고요? variance x는 변량의 제곱의 평균에 이 친구죠, 그죠? a 플러스 2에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a의 제곱 얘를 물어본 거죠. 그럼 둘이 정리해주면 위로 볼록일 것이고 a가 얼마일 때 a가 2분의 1일 때의 최대값을 갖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어넣으면 2분의 1 집어넣어 2분의 1 더하기 2 마이너스 4분의 1. 이 친구가 분산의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얘가 4분의 2거든요. 그럼 빼면 4분의 1, 2를 더하면 4분의 9가 나오겠죠. 그러면 분산은 얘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2분의 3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표준편차는 2분의 3 곱해주세요. 이 값은 3으로 결정되겠네요.
남학생 3명, 여학생 2명을 일렬로 세운대요. 그럼 남학생을 편의상 대문자 ABC를 주고요. 여학생을 편의상 소문자 AB라고 놓고 이제 일렬로 배열하는데, 이 번호 앞에 각각 하나씩 부여하려고 하는데 여학생 중에서 앞에 있는 학생의 번호를 확률 변수 X로 잡아봐. X에 대한 분포를 물어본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저는 확률 분포표만 그려드리고 나머지 연산은 여러분 잘 하시면 됩니다. 얘는 뭐랑 같은 거니까 분산은 더랑 또 영향 안 받아. 그러면 곱해져 있는 건 제곱배가 돼서 결국 얘를 물어본 거니까 확률 분포표만 잘 그리시면 되겠죠. 자, 하나씩 해볼게요. 표가 여학생이 맨 앞에 있으면 둘 중에 한 녀석이 맨 앞에 있으면 1인 거고 2인 거고 3인 거고 그 다음에 4까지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1, 2, 3, 4, 5 이렇게 판단해서 일단은 분모는 무조건 다 120이겠죠. 5팩분의. 그지? 120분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하나씩 넣어서 계산해 볼게요. 자, 1인 경우 둘 중에 네가 일로 와야 돼. 곱하기 2. 괜찮죠? A가 왔음. 그러면 A가 왔다고 치면 이 4개는 아무데나 배열하면 되겠죠. 4팩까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5팩인데 나눠줌 5분의 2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 X가 2예요. X가 2면 이 둘 중 여학생 중에 한 명이 여기에 와야 되고 나머지 한 명은 2의 뒤에 와야 돼. 그래야 앞번호의 순서를 확률 변수 X로 잡아줌. 그럼 너 올 수 있는 건 너 아니면 너 두 가지. 뭐 지우면서 써볼게요. 두 가지. 그래서 A가 왔음. 그럼 이 여학생은 어디에 앉아야 돼요? 이 중에 하나야. 세 가지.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여기 앉았다고 쳐봐요. 이 남학생이 여기 앉으면 돼. 그지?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밑에도 그냥 5팩으로 쓸게요. 그럼 약분해주면 약분됨. 그럼 여기 뭐가 남아요? 5, 4. 20이 남죠. 그죠? 20이 남으니까 20을 너로 나눠주면 10분의 3. 아, 그렇게 해서 확률 변수를, 확률을 잡아나가면 됩니다. 세 번째 여학생이야. 또 마찬가지로 여기에 한 명이 앉아야 돼. 곱하기 2. A가 앉았어. 그럼 B란 친구는 여기에 몇 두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죠? 이렇게 앉았음. 그럼 나머지 남학생이 앉으면 돼. 3팩이 되겠죠. 또 약분, 이게 4팩이네요. 약분하면 5분의 1. 그럼 나머지 건 그지? 요거 싹 다 더해서 1이니까 여기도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지? 평균 구하시고 그 다음에 변량의 제곱의 평균 구하셔가지고 분산에 대한 변형식을 써서 요걸 정리하는 건 생략하겠습니다.